와, 지금 이거 타고 그냥 막 펌핑 웃어주고.
교통약자 우선 시민 여러분이 탑사기 찍는 거는 뭐라 못해요.
와, 아니 솔직히 막 이렇게 벽이 유리로 돼 있어가지고 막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움직이는 거 볼 수 있는 엘리베이터가 참 좋은 것 같은 거는.
내 생각에 수동으로 했는 거 좋을 것 같아.
맞아.
이거 한쪽을 밀 수 있게.
응.
이건 30초 정도 경카.
올라갑니다.
어,
1층.
30초 뒤에 낮춰. 이게 그것 때문에.
뒤쪽 문이 닫힙니다.
맞아.
조금 느리게 낮춰.
역시 엘리베이터는 현대 엘리베이터. 역시 현대가 짱이구만.
M층 올라가고 있고.
네. Middle. Top.
1층입니다.
진짜?
앞쪽 문이 열립니다.
오, 홀리 쉣. 눈
어.
내려갑니다.
존나 많이 오는데?
아, 그래?
갑자기 많이 오는데?
지하 1층.
어.
문 닫자.
그래, 그래, 그래. 뭐 할 수 없다.
아, 아, 웬일이니?
앞쪽 문이 닫힙니다.
어, 어.
나오는데 눈이 헐.
응.
아, 오늘 눈이 엄청 많이 오네. 어제 비가 왔잖아.
어, 맞아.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나 봐.
어쩐지 바닥 미끄럽다 했어.
어.
왔어.
지하 1층입니다. 뒤쪽 문이 열립니다.